08-2-HD 디아블로2 레저렉션 상자가 잘 보이는 스킨을 간단히 설명하는 영상이며 적용 시 아이템을 보상해주는 상자가 잘 보여 템파밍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스킨은 레저렉션 3D 그래픽용이라 2D 레거시 클래식 버전은 08-1-SD 상자 스킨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상자를 열기 전에는 움직이는 별표가 있지만 건드려 열은 상태인 건 그 효과가 제거되고 상자 글자 효과만 남습니다. 상자 크기가 더 큰 건 대표룬 베르, 램, 룬의 확률 정보를 적어두었습니다만 크다고 아이템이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고정 위치에 나오는 스페셜 박스는 두 배 더 크게 및 상자 근처 위치를 강조해 패턴 원 효과 및 내방향 화살표가 있습니다. 특별 상자가 패턴 초록원이란 정보는 길찾기 스킨 07-2-HD 스킨의 중간중간 길목에 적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ct 1 특수상자 위치는 수도원 외곽에서 가는 동굴 2층 피트 구덩이에 있고, Act 2는 호라드릭 큐브 상자나 탈라샤 무덤류의 지형에 랜덤으로 있고, Act 3은 쿠라스트 시장에서 하수구로 가는 입구로 들어간 후 랜덤 위치에 있으며, Act 4는 없는 걸로 알고 Act 5는 빨간색 포탈을 타고 갈 수 있는 Act 5지만 Act 4의 용암 지역처럼 된 곳과 빙하의 길 등의 얼음 동굴 지역에서 나옵니다. 추가적으로 Act 1 스토니필드 바위 무덤에서 빨간 포탈을 통해 비밀 카오방 빨간 포탈을 열 수 있는 재료인 워트의 의족이 있는 위치를 잘 보이게 하면서 1800번 돌면 베르룬이 한 개 나올 확률 정보도 적었습니다. 이제 박스 스킨 요약 설명이 끝났고 파일 구성 및 제작 과정에 쓰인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압축 시 62메가, 풀면 24메가이고 모든 기능 실행 세이브 파일 포함 최소 용량은 14메가입니다. 제작에 쓰인 프로그램은 사진 편집 포토스케이프 X, JSON 편집 비주얼 코드, 이미지 텍스처 변환 NOESIS 64, particle 텍스처 경로 수정 프로그램 D2R mopa.exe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압축 푼 폴더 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적용하는 mods 폴더 밑에는 개별적 패치와 확인용 세이브 파일이 있는데 상자 스킨 적용 및 해제하는 기능입니다. 그 밑에는 작업 폴더가 있는데 먼저 작업 폴더 0번 상자깡 후 제거 particle 폴더를 설명하겠습니다. 번호가 0번인 이유는 레거시 상자 스킨 폴더와 번호를 일치시키기 위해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 폴더 안에는 이렇게 particle 텍스처, 이미지, JSON 등이 보이는데 큰 이미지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particle 텍스처를 수정하기 위해선 NOESIS64 프로그램으로 별 모양의 이미지를 -BC4 코덱으로 변환하면 올바른 텍스처 변환이 되며 제대로 하지 않으면 효과가 안 나오거나 튕깁니다. 별 효과의 색상을 변환할 때의 코덱은 -RGBA32 코덱이며 저는 초록색 별표 효과를 했기에 초록색 한 줄 이미지를 이 코덱 텍스처로 변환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클릭 시 사라지는 별표 효과 particle의 기본 데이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참고로 원본 이 particle은 물방울 같은 원의 형태를 하고 있고 이름은 무슨 무슨 smoke 연기입니다. 파일명 편집 설명은 D2R 모파로 05-2-HD 고급룬 drop 스킨에서 했고 시간이 오래 걸려 파일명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0번 상자깡 후 제거 particle 밑에 폴더가 여러 개지만 대표적으로 4번 상자 chest만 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안쪽에 JSON 파일이 있고 Visual Studio로 편집하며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좌표는 동일하게 지정하였습니다. JSON 위쪽에 사용 particle 종류가 있는데 이건 없어도 작동은 되지만 해놓으면 가끔 효과가 안 보이는 현상을 줄일 수 있으며 아래쪽에는 제가 지정한 효과 VFX 1등이 있고 거기에 각주 슬래시 2개로 좌표 바꾸는 방법이 적혀 있는데 X, Y, Z축의 좌표에서 Y는 높이인데 Y가 20 이상이어야 건물에 가려지지 않고 X와 Z의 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면 Y 값을 바꾸지 않고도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축 값을 빼면 왼쪽 상단, Z를 빼면 왼쪽 하단입니다. 마무리로 마지막 폴더 14번 특별상자 강조와 위치 길찾기 폴더를 들어가겠습니다. 그 특별상자는 이런 고정 위치에 있는 주변에 약간의 빛나는 효과 및 주변원 길찾기 효과가 있는 걸 말하는 것이며 폴더 안쪽에 이렇게 글자 및 색깔 텍스처와 이미지가 보이는데 앞에 클릭하면 사라지는 별 particle과 동일하게 마스크 형태는 -BC4, 색깔은 -RGBA32로 변환하면 됩니다. 그리고 상자 주변의 원형태의 길찾기 효과 부분을 편집하는 방법은 조금 코덱이 다른데 바닥원 문양은 똑같이 -BC4지만 색깔은 -DXT1이고 파일명에 달러 문양이 붙어 있습니다. 이 효과는 07-2-HD 길찾기 스킨에 쓰인 바닥 P 텍스처 원 효과이고 포로리님 원작이며 저는 그걸 개선한 것입니다. 스킨 적용법은 mods 폴더를 디아2 레저렉션 설치된 폴더에 복사 후 -mod CASSD2RTV-txt 명령줄 입력하면 됩니다. 이제 08-2-HD 레저렉션 상자 스킨 설명이 끝났습니다. 이 스킨을 적용하시고 놓치는 상자 없이 아이템을 farming하시다가 베르룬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스D2RTV였습니다.